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길을 아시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그 소 제목에 보면은 다윗이 굴에서 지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굴 속에서 지었다는 것이죠. 한번 사진 있으면 한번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동굴 속에서 지었다는 거예요. 근데 동굴은 어떻습니까? 그 안은 어둡고 이제 밖이 보이는 곳에서 빛이 들어오지만 이 입구가 가려질 정도로 안에 들어가면 빛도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 습습하고 음침하고 굉장히 이 가만히 그 안에 있어도 가만히 있어도 두려움이 느껴지는 곳이죠. 당시에 다윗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굴에서 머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다윗은 끊임없이 적들에게 쫓겼기 때문입니다. 그의 목숨이 위태로웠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제 사울 왕이 자신에게 반란을 일으키지도 않고 오히려 자신을 사랑하고 있는 다윗에게 오해하여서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찾아다녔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끊임없이 이 기도하면서 그 위기를 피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또 그 당시에 굴은 이 또 화장실로도 쓰였었습니다. 그 장면이 뭐냐면 이제 사울이 이 자신이 용변을 보기 위해서 화장실로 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마침 또 그 굴이 어떤 굴이었어요? 다윗이 숨어있던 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굴에서 사울을 발견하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를 얻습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얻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냐면 적을 죽이는 것보다 하나님이 뜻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이 다윗에게 더 중요했습니다. 사울은 누구였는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기 전에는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자기 임의로 죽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 절호의 기회였으나 자기의 생각과 계획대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이 뜻하시는 때를 다시 한번 기다리면서 그 당시에 죽이라는 명령이 없었기 때문에 그 기회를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결국 다윗이 괴로웠고 다윗이 그 당시에 힘겨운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이 당장 당하고 있는 눈앞에 어려움, 어려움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한 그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임의의 결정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야 됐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고백한 고백이 바로 오늘 본문의 시편의 고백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다윗은 오늘 이 시편 고백을 통해 하나님 앞에 눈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울고 있습니다. 울부짖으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이 모든 상황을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자신이 언제 죽임을 당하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이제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분별하여 나아가면서 하나님, 이 상황 속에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는 눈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근데 여기 한국말로 이 표현이 잘 됐는데 이게 영어 성경을 보면 여기에 뭐라고 나냐면 컴플레인이라고 나와 있어요. Complaint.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 불평을 내려놓으며 내 모든 트러블, 내 모든 어려움들을 다 말하겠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부정적이잖아요. 어, 불평하네. 그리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문제들만 하나님 앞에 울면서 얘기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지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다윗은 사람을 의지하여서 사람에게 불평하거나 사람에게 요청하거나 사람에게 소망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당신 앞에 웁니다. 하나님, 나의 원통함을 보소서. 하나님, 나의 모든 우환을, 나의 문제를, 나의 모든 해결해야 되는 이 과제들을 하나님, 나를 보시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며 나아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의 의미를 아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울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눈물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는 심령의 고백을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렵고 슬픔이 올 때는 여러분 기도가 안 나와요. 하나님이 이렇게 슬프니까 이게 필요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위로해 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눈물만 나는 거예요. 아, 하고서는. 그런 적 없으세요? 저는 있는데. 너무 힘들고 너무 아프고 너무 괴로우니까 기도를 하려고 딱 눈을 감았는데 기도하려고 눈을 감는 순간부터 한 소리도 안 나오는, 그냥 아, 숨이 막히는 것처럼 그냥 눈물도 펑펑 우는 게 아니라 그냥 새어 나오는 것처럼 작은 소리로 겨우겨우 숨 쉬면서 눈물로 이 가득해지는 그 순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 말 할 수 없는 그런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눈을 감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 심령의 간절함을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 가운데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마치 어린아이가 철없이 상황도 모르고 부모에게 이거 갖고 싶다, 저거 갖고 싶다, 이게 필요하다, 이게 괴롭다 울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떼쓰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은 그 심령의 고백을 외면하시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비난하거나 비웃지 않으세요. 끝까지 그것을 들으시고 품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역대상 십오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 여겼더라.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렇게 소망했던 하나님의 약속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다윗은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옷이 벗겨지는지도 모르고 막 춤을 췄어요. 그랬더니 그 아내가 뭐라 그러는 거예요? 아유, 채신머리 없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요, 채통도 없이. 아니, 백성들이 다 보고 신하들이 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한단 말인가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윗을 비웃었다, 다윗을 비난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떤 상태였는가? 하나님의 궤가 자신의 성에 들어오는 것, 하나님의 약속과 임재하심이 자신에게 나타났다는 것 때문에 기뻐 춤추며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똑똑하고 우리가 지식이 있고 우리가 능력이 있어야 받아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오늘 다윗이 눈물로 기도하는 것처럼 또한 하나님의 언약궤가 성으로 들어왔을 때에 춤추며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이 나아갔던 것처럼 진실한 심령의 고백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십니다. 여러분을 아시는 하나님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인가? 두 번째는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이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의 두 번째 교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나의 응답이시라. 하나님은 눈물의 의미를 알고 그래 내가 안다, 여기서 끝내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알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히스기야 왕의 사건이 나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오늘 다윗이 눈물로 기도한 것처럼 이 히스기야가 자기가 병들어서 이제 죽게 될 것이고 하나님은 그 계획을 가지고 너가 회복되지 않고 이제 죽을 것이다 라고 선포를 듣게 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벽을 대고 통곡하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눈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때에 뒤이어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의 생명을 연장하여 주었습니다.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그냥 너의 눈물을 보았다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눈물을 보으셨다고요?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 말씀에서 히스기야가 눈물로 기도했을 때 응답받은 것은 히스기야 때 처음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이미 오늘 말씀처럼 다윗이 눈물로 기도했을 때에 다윗의 눈물의 기도 역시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모든 올무와 함정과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다윗을 건져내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셔서 다윗의 생명을 보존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다윗이 기도한 모든 제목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눈물의 기도는 눈물 흘리면서 내 마음 후련해졌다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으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위기와 위협 속에 눈물로 기도한 다윗은 또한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나님, 나를 핍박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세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눈물이 변하여 감사의 고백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노라.
다윗이 이제 왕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때가 몇 살이었냐면 막 열다섯 살 무렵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린 소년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선택할 때 보면은 아버지도 형제들도 다윗이 왕감이라는, 그러니까 왕이 될 만한 사람이라는 인정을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들에서 데려오지도 않았었습니다. 그런 다윗을 데려다가 하나님이 지정하신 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는 것에, 되는 것이겠습니까? 금방 왕이 돼야죠. 아니, 자기가 원한 것도 아니었고 집안에서 그렇게 인정받던 것도 아닌데 굳이 끌어다가 왕으로 기름 부음 받게 하시고 왕이라고 선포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로부터 삼십 대 중반이 넘어설 때까지 다윗은 왕으로 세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십 년 넘게 다윗은 너는 왕이야 라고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다윗의 삶은 어떤 삶이었는가? 배반당하거나 아니면은 위기 속에서 쫓겨다니거나 이 그런 삶이 항상 도망자의 신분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십 년이 넘게 약 이십이 년 정도가 흐른 다음에 드디어 다윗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약속을 했는데 이십이 년 후에 그 약속을 지키겠다 그러면 여러분 그게 여러분 아주 마음 좋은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으시겠습니까? 다윗과 같이 왕위로 부름을 받았는데 이십이 년 동안 왕이 되기는커녕 계속 도망자의 신분으로 살아간다면 과연 내가 진짜 왕으로 기름을 부음을 받고 부름을 받았는가라는 의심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시편의 고백들을 보면 작은 승리에도 하나님이 이루셨노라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인정하는 다윗의 찬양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자기가 왕이 언제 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쓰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그 사명을 감당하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나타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그냥 거두는 게 아니에요. 기쁨으로 거두게 하십니다. 감사로 거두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그 감사와 찬송의 고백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기쁨과 감사를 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이 땅에 놓여있는 감사로 우리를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이 땅의 기쁨으로 우리를 만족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성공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기쁨이 아닌 영원한 기쁨을 허락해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영원한 기쁨, 영원한 응답, 영원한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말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마지막 전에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셨다 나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님이 크라이 하셨다. 예수님이 그때 눈물로 기도하심으로 마지막 호흡을 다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면서 그곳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이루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가? 우리를 울게 만드시는 것, 울게 만드는 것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우리가 눈물 속에 죄악의 죽음의 고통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서 그 눈물이 변하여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의 기쁨과 구원의 즐거움으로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우는 것을 바라보지 않으시고 당신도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울음이 천국의 소망으로 바뀌게 하여 주셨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마다 이제는 이 땅의 고통의 눈물이 아니라 천국의 소망의 눈물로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 영원한 감사의 고백이며 믿는 모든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진정한 기쁨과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할 때에 주셨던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통하여 우리는 세 가지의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의 의미를 아신다. 우리가 다 일일이 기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결의 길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나의 응답이시라. 눈물의 의미를 알고 그 우리의 마음을 풀어주시는 걸로 끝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하나님은 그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눈물이 변하여 감사의 고백이 되게 하시노라. 비록 지금은 힘겹고 어려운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할 때에 그 응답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고백이 감사로 바뀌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 가운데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사 모든 믿는 자들이 누리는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